fané 이거를 FAONNE 하면은 노루 새끼를 낳다. 뭐 평생 그런 단어 뭐 들어볼 일도 없겠죠? <laughs> 나도 이거 하면서 찾아서 봤어, 저때. 선생한테도 물어보니까 일부러 그 발음을 알려주기 위해서 놓은 거고 거의 무시해도 돼요, 한마디로. 그 다음 의엔도 같은 발음이다. 의엔이라고 뭐 M이 되고 그런 거 없어요. 그래서 la température.
La température.
La température.
Tem, P,
Tem,
P, Ra, Ture.
ra, ture. 아니 지금 위 할 때 위가 벌렸죠. 그냥 ture.
Ture.
La température.
La température.
하면은 온도 아니면 뭐 체질, 뭐 tempérament 그런 거 할 때. 그리고 le temple.
Le temple.
Temple 하면 사원. 사원이 꼭 절만이 아니고 기독교 사원도 사원이라고 해요. 그리고 le vent 하면 바람.
Le vent.
예외가 있어요, 가끔. 정말 가끔. 왜냐면 불어는 다 규칙 발음이에요, 기본이. 예외는 손으로 꼽아요. 그러니까 영어처럼 막 맨날 발음에 걱정할 필요 없죠. 그래서 이거 examen
Examen.
하면 시험. 그러니까 멍 발음이 이게 의엔이 멍이 안 되고 그 바로 밑에 발음으로 발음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바로 밑에 발음을 나온 김에 곧장 보면은 이게 에 열린 발음이잖아요. 에 열린 발음에 이 안 발음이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에도 마찬가지로 목소리로 내면서 발음이 좁아진다고. 그래서 이게 아, 아, 입 모양을 잘 봐요.
아, 아,
아.
아.
이게 이 해봐요. 이.
이.
입 모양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차라리 그 아 있죠. 아. 그걸 해봐요. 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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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이응을 빼고 아.
아.
예, 정확히 이 발음이에요. 그래서 그거에 해당하는 게 뭐 여기 여러 가지 나와요. AIM. 당연한 게 AI가 또 에 발음이죠. AIN, N, N이나 M이나 둘 다 유음이고, 그리고 의 악성 떼기 의 N 했을 때 이 뒤에 의 N이 이제 그 앙 발음이 나오는 거예요. 앞에는 에 발음을 정확히 해주고 이제 설명할게요. 의 E N도 의가 저거잖아. 에 발음이잖아. 그러니까 마찬가지고 이 의 N도 이 다음에 의 N이 그 앙 발음이 나오는 거예요. 이는 그대로 발음해주고. 근데 이제 그 나머지 이에 해당하는 것들 이하고 붙어도 다 앙 발음이 나온다. 그래서 EM, EN, Y, EN. 왜냐면 Y 저번에도 말을 했지만 그리스이다. 그러니까 이하고 똑같은 성질을 갖고 있죠. 그러니까 그 Y, EN 아니면 Y, M, Y, N 이런 게 다 앙 발음이 나온다.
뭐 한국 사람들 좋아하는 거 여기 없지만 하는 거 vin, le vin 하면은 vin, 이거 포도주, 그죠?
르방.
Vin 이게 vin 이 발음이에요 정확히. 그리고 뭐 할 때 아주 잘했어 잘했어 할 때 très bien, très bien.
Très bien.
근데 이거 말 들으면 앙처럼 들리잖아. 왜냐면 이거예요. 이거거든? Bien. 여기 나왔지만 E, E, N. 이 다음에 이걸 앙으로 발음하는데 왜 이게 앙처럼 들리냐면은 이런 것도 다 발음이 과학적인 거죠. 이 다음에 이보다 더 넓은 발음이 나오죠. 그럼 사람의 귀는 그걸 상대적으로 크게 들리기 때문에 앙보다도 앙에 가깝게 듣는 거예요. 근데 자기가 발음을 할 때는 앙으로 해주면 정확하다. 뭔가 중요한 게 갑자기 스쳐 지나갔어요. <laughs> 그래서 très bien,
Très bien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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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을 지금 열지 말고 이, 아, très bien.
Très bien.
딱 그 발음이에요. 그런 걸로 보면 이제 나머지 보면 la fin.
La fin.
이응을 빼고 해보세요. La fin 하면은 허기, la main 하면 손, 그리고 le pain,
La fin. La main. Le pain.
빵 하면 우리가 하는 빵, 먹는 빵. 아마 같은 단어에서 나왔을 거예요. 그래서 또 européen,
Européen.
으, 고, péen, European.
E. O. Bien.
그리고 coréen 하면 한국인, ceinture.
Coréen. Ceinture.
아까 했었지만 벨트. 이제 뭐 다들 좋아하는 parisien parisien 하는 그 앵 발음이 결코 없어요. 또 불어는 parisien.
Parisien.
다시 해봐요. Parisien.
Parisien.
Z, Z.
Z.
이게 아까 말했지만 한국식 지읒이 전혀 없겠죠? 혀 끝을 Z 하는 거. Parisien.
Parisien.
그리고 impossible.
Impossible.
불가능한 EM이나 EN이 앞에 붙으면 부정의 뜻을 지녀요. 뭐 영어도 대강 그러잖아, 그죠? 그리고 jardin.
Jardin.
Jardin 하면은 저거야, 자르댕 하잖아. 우리 저기 <laughs> 조경도 하시는 우리 종현 씨 jardin 뭔지 아시죠? 뭐예요? 좀 대답 좀 해봐요.
대신해 주십시오.
네, 정원. 근데 jardin이 있고 jardin이라고 하면 안 되죠? 그러니까 jardin이 있고 parc, le parc, P-A-R-C, le parc.
Le parc.
차이가 있어. 이것도 공원, 그것도 공원이다. 차이가 뭐냐면 파리에 있는 모든 공원은 jardin이에요. 사실상 jardin은 사람의 손길이 들어간 인공적인 게 jardin이고 parc는 좀 더 자연적인 거야. 베를린의 그 여기 커이츠베르그나 그런 쪽에 있는 이제 진짜 그 지저분한 공원 그런 건 parc이야. 근데 프랑스는 사실 모든 게 특히 파리는 다 계획돼서 만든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jardin 그런 거 하죠. 그럼 문화적인 게 또 중요하죠. 그러니까 다른 단어예요. 그런 거.
뭐 질문 없죠? 여기까지? <laughs> 우리 팀장님이 좀 피곤해 보여서 오늘도.
괜찮습니다.
그리고 insensé.
앙상세.
Sens가 지각, 의미, 방향 그런 거 있는데 insensé 하면 그래서 무지각한. 그리고 moyen.
모양.
이것도 무아라고 모양이 아니고 무아가 되는 이유가 이크렉을 알려줬었죠. voyage 할 때. 그래서 moyen 하면은 영어에서 middle, 그러니까 중간이에요. 중간 어떤 개체니까 수단, 도구 그런 뜻도 되고 중간도 되고. 그리고 symbole 그러면 뭐 심볼 그 정도 알겠죠?
쌈.
뭐 synthétique
산테틱.
왜요? 세탁기에서 자주 나오잖아요. 세탁기에서 복합적으로 할 때, 종합적으로 할 때, 뭐 굳이 뭐 이제 또 우리 철학 덕후들도 두 명이 있으니까 뭐 thèse, antithèse, synthèse 할 때 그 synthétique 같은 거에서 온 거예요. 그러니까 마지막 종합해서 복합적인 그 정반 합 할 때 그 합. 그 다음에 이게 오, 으 발음은 으 발음이라고 알려줬었잖아요. 근데 이 발음이 아까 말했지만 불어에서도 발음이 점점 변하면서 다 사라졌어요. 그래서 이 발음이 우리가 지금까지 다 아 있죠. 앙 발음하고 똑같이 발음해요. 그러니까 이 발음은 알 필요도 없어요. 그래서 보면은 으, 위, 엔 아니면 위, 엠, 위, 엔. 그러니까 숫자 1 있잖아요. 같은 발음이에요. 아,
아.
아, 위는 이제 여성으로 하나고, 그죠?
아.
그래서 보면은 근데 이제 하나, 이게, 그러니까, 으에서 이제 굳이 하면은, 그런 발음이거든요. 근데 그렇게 발음하는 게 거의 없어요. 이거 아까 내가 말한 그 공복할 때, déjeuner 할 때, jeûne 있잖아요. 그럴 때만 그냥 à jeun, à jeun 하면 공복으로 오라. 아가 뭐라고 했지? 여자도 있는데 남자, 아, 이렇게 봐. 이게 딱 요렇게 치는 게 아다. 그러니까 뭔가 가시적이고 딱 그 상태를 보여주는 거. 그게 전치사다. 전치사에 대한 건 이제 점차 계속 나올 거예요. 전치사의 느낌을 정확히 잡아야지 그 언어를 잡을 수 있어요. 그게 아니면은 그냥 외국어로 외우는 거 이상이 절대 안 돼요. 그걸 무조건 해야 돼. 그래서 à jeun 하면은 공복에, 그리고 parfum.
빡.
이것도 앙 발음으로 그러면 하면 돼. 아, parfum.
빡.
그러면 이 정도는 알겠지, 이준?
향수.
괜찮아, 괜찮아. 그리고 brun.
아.
Brun 하면 갈색에. 이것도 있고, 이제 또 사전 찾아보면 알겠지. 이런 단어도 있어요. 발음이 이제 똑같이 하는 거야, 결국엔. Brun. 이것도 brun. 그러니까 이제 이 발음은 이제 태화해서 다 이 발음으로 한다. 뭐 예외로 하나 있다. Album.
아.
하면 뭐 영어에서 왔으니까 예외겠죠? 영어에서 왔는지 잘 모르겠어. 어원이 다 복잡해. 스포츠라는 거 있잖아요. 영어에서 온 걸로 쓰잖아. 원래 중세 불어에서 온 단어야. 그게 우리 윌리엄 아저씨 있잖아. 윌리엄 아저씨가 이제 영국을 따닥따닥 정복하러 가요. 가서 이제 모든 그 영미권의 고급 언어를 다 불어로 깔아놓잖아. 그 궁중 언어로. 그 다음에 이제 그게 나중에 재수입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스포츠가 알고 보면 중세 불어에서 왔다고 나는 확신을 못하는데 우리 대학의 여자 선생님께서 <laughs> 확언을 해주셨어요. 5분 뒤에 끝났나봐요. 오케이. 그리고 이제 옹 발음도 오 터진 거 있잖아. 이게 원래 열린 발음인데 이거 하면서 약간 오히려 오에 가깝게 발음한다. 그래서 이응을 뺀 상태로 콧소리 내면 돼.
어, 어,
하면은 그거 하는 게 이제 저거 OM이나 ON. 그래서 sombre.
송,
이게 뒤에 네가 있기 때문에 결국 입을 닫아야 되죠. Sombre 하면은 뭐 어두운 그늘, 뭐 어두운 그늘에 뭐 그런 거.
송,
그리고 montagne 하면은 산.
Montagne.
근데 예외가 monsieur가 잘 나왔다. Monsieur가 어디서 왔냐면은 약간 이제 하지만 madame 있잖아요. Madame. Madame 앞에는 나의 그런 걸 안 붙여. 왜냐면 dame 자체가 원래 부인이다. 근데 얘네 표현 있잖아, 궁중. 오, 나의 부인이시여 그런단 말이야. 그게 ma가 여성 형용사란 말이야. 이게 붙여서 madame이에요. 마찬가지로 monsieur가 원래 monsieur에서 온 거야. sire가 뭐야? 경. 그렇게 쓰지만 그 경이 루이 14세 때 그 형인가 동생인가가 저기 그 동성애를 좋아하는 분이 계셨어요. 맨날 화장하고 이쁘게 하는. 그 사람한테 다들 monsieur, monsieur 그 몰리에르의 뭐 영화 그런 거 보면 나와요. Monsieur 한단 말이야. 막 뽀뽀하고. 그 monsieur에서 와서 이게 붙여진 거기 때문에 이제 monsieur 하면서 이렇게 된 거기 때문에 이 불규칙 발음은 얘네 두 개가 있다. 그래서 madame and monsieur. 뭐 3분 남았죠? 좀 이제 이거를 마지막으로 합시다. M하고 N이 겹치면 이제 한쪽만 발음한다. 그래서 이런 건 비음이 아니고 그냥 이제 비음은 비음이죠. 빨리 할 때 그래서 그러면 la flamme
La flamme.
La flamme.
하면 뭐 화염 그런 거. 그리고 année,
Année.
Année.
année 하면은 연도. 마찬가지 annoncer,
아노세,
Annonce.
Annoncer 하면 뭔가 알리다. Nonce가 기본적으로 뭔가 말하다 알리다예요. 그리고 M 붙을 때도 MM 붙으면 dommage.
도마,
Dommage.
Dommage 하면 손해, 손실. 뭐 hommage.
Hommage.
Hommage 하면 어디에 영예로 한다, 오마주 한다고 하잖아요. 그런 거 아니면은 또 N 두 개 붙일 때 donner.
Donner.
Donner 하면 주다. 그리고 la bonne.
La bonne.
La bonne 하면 하녀고 그걸 bonne 하면은 이제 형용사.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 하고.